오늘은 1번 발에서 탄주와 파세를 같이 해볼게요. 앞에 탄주 두 개, 파세 하나, 앞에 탄주 하나. 옆에 탄주 두 개, 파세 하나, 옆에 탄주 하나. 뒤에 탄주 두 개, 파세 하나, 탄듀 하나, 앞에 탄듀, 옆에 탄듀, 뒤에 탄듀, 옆에 탄듀 하시면서 스튜뉴 돌아서 반대쪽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. 손은 파스 하실 때 아나 바나 앙호 하시면서 같이 활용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